삼촌, 오늘은 어디로 가요?
예, 오늘은 격포로 갑니다. 민어낚시 올해 마지막 민어낚시 출조하고요. 조카 두 놈 데리고, 예? 근데 오늘 또 내기에 걸렸는데, 저녁 내기, 야참 내기 두 개 걸렸어요. 예? 자, 오늘 기대해 주세요. 어? 민어낚시 구라! 그러면 나는 재현이 두 마리 잡아주고 너는 크기다 해?
아,
삼촌하고 득스는 내다.
응, 어, 재현이하고는 두 마리, 나는.
나는 나는
너는 재현이 몇 마리야?
나 한 마리 잡아줘야지, 쟤.
한 마리 잡아주고?
응.
오케이. 뭐 와서 우기니 뭐 매일 매일 우기, 우기는 걸로 털잖아.
아니, 없어. 그 자리, 그 자리에서 바로 이게 오자마자 바로 마트 들려서, 응?
<laughs> 어.
계산까지.
아, 그렇지.
계산을 바로 한다는 거야.
아니지. 우리 올라오면서 커피도 사고 뭐 이게 주전부리도 사야지.
커피는, 아, 그, 그렇지. 커피 사야 되고, 그지?
주전부리도
어,
어우, 이,
사야 되고.
주전부리도 사야 되고, 어?
이, 이번 내기 좀 큰데, 그럼?
아, 이, 응?
지는 사람 너무 큰데, 이거? 아, 낚시값보다 더 나오겠다, 야.
야, 야, 그거는 할 수 없어.
<laughs>
응, 내기야.
내기야. 어쩔 수 없는 거야.
어? 벌칙이고. 어? 오늘 소주 우리가 몇 병이어야 돼?
여덟 병.
여덟 병, 그지? 응? 여덟 병이면 충분해.
음.
오케이. 그, 오케이.
어디서 다 나와요.
그럼 바비큐 치킨 그 약간 매콤한 걸로.
예.
오케이. 합의 본 거야?
어, 뭐 또 갑자기 치킨이 안 먹어, 나는.
<laughs> 야, 야, 치킨집 하는데 치킨집 좀 먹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빨리.
아, 안 먹어. 내가 튀겨 먹지.
아, 그거 네가 튀겨 먹는 거야? 알았어. 그럼 치킨은 빼. 아, 닭발 할까, 닭발?
어차피
어, 닭발은 괜찮다.
닭발 괜찮잖아. <laughs> 닭발.
예, 닭발, 닭발.
뼈 없는 닭발이지?
예, 무뼈 닭발.
그렇지. 그거 하고, 예? 오케이, 거기까지.
어.
알았어.
자, 다 같이 콜?
예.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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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하, 좋아, 콜이야, 요번에.
아, 여기 증거 영상이 다 있는데 이거 빼박이요, 빼박.
아니, 아, 넌 영상이 있어도 구라.
아니에요, 이거는 빼박이야.
알았어.
예.
요번에 우리가 암만 구라티비지만 구라로 가지 말자.
그래요.
<laughs> 알았어. 요 마지막 올해는 경, 응? 민어낚시니까 재밌게 사고 안 나고, 예? 그리고 뭐 인상 쓰기 없어.
잠시 후.
한미 구라티비입니다. 오늘은 격포 민어낚시 나왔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 전부 다. 예, 구라.
뭐라?
비켜 이 자식아.
쭈쭈쭈 신나 신나 신나.
방생 사이즈, 어? 한 마리가 먼저 나왔어요. 어우, 또 떨어졌어. 아씨. 어.
아마존이 경우 두 개.
<laughs> 아, 너, 저, 씨. 왔어. 어, 좋다. 나왔어. 좋아. 아, 이건 좀 사이즈 된다.
안 될 것 같아.
예, 예. 예. 장대네, 이런, 씨. 놓지 마요, 놓지 마. 아우, 씨.
야.
아우,
아, 야. 저리가 이씨.
아니 이건 방생 사이즈 아니에요.
너, 씨. 아, 나 저, 씨.
어우, 왔는데 아까워.
아.
잡아놓고.
야.
왜,
가져가야지, 이 새끼야, 너.
왜 버려요?
천천히, 천천히 왔으면 나 계산해.
이거 삼촌 부러진 장애 아니야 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너무 빨리 해도 안 돼.
삼촌 부러진 장애 같은데?
천천히, 천천히. 장대잖아. <laughs>
이거 삼촌 부러진 장애잖아.
아니야. 어, 잠깐, 잠깐, 잠깐 올려. 부러졌나, 너. 놓칠 거요, 났을 때.
야, 너
장대 반대네.
대박이야.
이거 또 왔어. 아이고, 씨. 아, 장대다, 이거.
아유, 방생해. 어우, 창피해. 어떻게 장대를 잡아도 조그마한 거 잡을 거야. 어우,
계속 약 올리는데, 좋다, 이거야.
또 안 잡어. 야, 야.
왔어. 왔어. 어, 장대 같아, 이것도. 올라오는 게. 어, 어, 민어인데. 민어 왔어.
자, 사십 이하 방생해 주시고, 그리고 사십 넘고 한 오십 좀 크다 싶으면 뜰채 달라고 하면 다 뜰채 드릴게요. 나머지 것들은 그냥 싹 들으셔요. 오십도 그냥 들면 다
이거
이거 격투기 아니야?
들으세요.
미네.
방생이요?
아니, 채보고.
<laughs>
나한테 말 빨리.
왔어. 전만한 거 성대 장, 장대인가 보다. 아씨. 야, 너 우럭 써주시네. 알았어. 아, 나 약 올리는지 몰라. 야, 창피하게.
아, 저런 거 딱 올리면 아,
왔어. 아이씨, 떨어졌어. 아, 아깝다, 아까워. 에이, 많은 것들만 장대, 씨, 이거 안 올라왔으면 좋겠어, 나 이거. 에이씨. 아유, 창피해, 씨. 아우. 웃지 마라, 씨. 아, 진짜. 너 계속 나 비꼬는 거지. 야, 해도 해도 너무한다, 비꼬는 거. 육수 닮아서 비꼬는 거. 어? 어, 놀래미 먹을만한데, 이거? 너 먹어. 어, 왔다. 크다. 그렇지, 그렇지, 임마. 그거 크다. 오, 대현이가 해놨어. 장대야? 확실해? 이 새끼 장대만 잡으려네, 이 자식들. 사이즈가 되는 것 같은데, 근데 내가 볼 때는 민어야, 민어. 어, 사이즈 되겠다, 그럼.
어우, 야, 다시 넘는다.
아, 천천히 해. 아, 이빨 부러져.
이제 카메라 다 뺐네.
아우씨.
어? 나 이겼다 내가. <laughs>
어, 어, 왔어. 대현이 왔어. 어, 장대 한 마리 올라오는데, 어? 이거 민어인데? 올라오는데. 아니야, 아니야, 민어인데. 어, 어, 뭐야. 갈치가 올라왔어.
오 뭐야 깜짝아 씨 뭐야 이거.
야, 야, 발자만 올려,
어, 갈치 올라왔어.
아 이거 뱀인 줄 알았네 씨.
올려.
<laughs> 깜짝아 씨.
야, 야.
어휴 깜짝아 씨. <laughs> 놀래라. 아우 놀래라 씨.
벌비랑 잘하는구나, 이씨.
깜짝 놀라 이거 갈 아까 그거네요 그럼.
다 한다, 야. 야, 내가.
어우, 대현이 오복은 못 쫓아간다.
깜짝 놀랐네. 나 뱀인 줄 알았어.
아, 아, 아이씨.
장대.
다 챙겨.
우와 열면이 뭐야.
어? 천천히 올려, 올려. 어, 크다. 커, 커, 커. 어, 어. 아니야, 아니야. 민어야, 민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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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됐어, 됐어.
어, 뭐야, 너 옆구리 꼈냐? 사이즈 되겠는데? <laughs> 어우, 야. 야. 어, 어. 내가 사줘드린 거예요? 네? 어우, 또 왔어. 어우, 크다, 이거는. 어, 근데, 아, 얘 원래. 장대야. 장대야. 어, 또 올려. 에이씨. 아이씨. 왔어. 어, 씨. 아이씨. 장대 갔다 또. 아, 올라오는 거.
여기 쪽 봐봐.
얼마 필요하다. 어, 어, 조그만 거야. 어,
챔질을 강하게 해주셔야 돼요, 처음에.
어,
세게.
어.
이상하다 싶으면 무조건 챔질 해주셔야 됩니다.
야, 나,
맞대고.
어, 어, 뭐야. 어, 어, 이게 정말. 자, 좋아요.
이거 엄청나게 많이 나왔어요.
민어 손질을 하겠습니다. 그래 봐 이거. 야,
죽인다 죽여.
죽인다. <laughs> 이거 이런 걸 먹어야 돼. Oh my God. 야, 이게 뭐라고? 아, 오, 바로 빠진다 그래.
그래.
조금만 넘어가면 걸려서 족되겠지? 욕은 조금 욕 좀 섞여야 되는 거야. 오, 씨.
왜요? 쳤어요?
톡시다. 오이, 어이,
아, 있구나. 오, 과연 뭘까? 궁금하다.
삼치라 그랬지 내가.
얼마나 한 거야?
이만한 거. <laughs> 이 새끼가.
조금 생겨.
응? 아, 나 씨. 그걸 꼭 얘기를 해야 되겠니? 어우, 나. 어, 여기 큰 거 여기 여기 떴다. 여기. 어우.
오, 뭐 검은 거 봤어, 나도.
근데 저거 숭어 새끼가 돼. 삼치는 저, 어우, 저쪽 간다. 저렇게 살살 안 댕기거든? 저 나간다, 저기 나간다, 저기 나간다.
예. 어, 저기 갔어요. 저, 저, 저 배, 배 밑에 간다. 빨간 배. 아이고. <laughs>
여기로 갔어.
아, 근데 오늘 물이 뒤집히긴 뒤집혔다.
물이 빠졌으니까 되는 거야.
아, 그래 보이는 건가요?
그럼 나가면 틀려. 근데 물이 집을 집었을 거야. 비가 와서 어저께.
예.
계속. 방어대 떠넣어봐 이러고 있는데?
잡으면 레전드예요.
응?
잡으시면 레전드예요. 이거야말로 유튜브 각이다. 어어.
좆된 거야.
<laughs>
또 놀랬구나.
에헤이, 배 잡았다.
야, 잡았어.
<laughs>
뭐야? 한 개 잡았잖아.
에헤이. 어, 끌려온다.
배, 배운다 배운다. 큰 거 잡았다, 큰 거.
뺀 거라고요?
좆된 거라고. 어? 이거는 팔등이고. 응?